대림절 첫째 주일 찬양 감사드립니다. 오늘 찬양 말씀과도 같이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대림절을 맞이해서 회개하고 기도하는 사람의 복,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대림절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거죠. 어, 회기 마감주일, 어, 우리 금년 한 해 이제 회기상으로는 마무리가 되는 것인데 이 시작과 끝이 같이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보통 어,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 그래서 끝을 많이 이야기하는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시작이 곧 끝이고 어, 또 끝이 곧 시작이기도 합니다. 아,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다라고 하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다시 하늘나라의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 마지막 날은 새로운 시작이다. 바로 오늘이 그러한 날입니다. 새로운 시작과 마지막이 동시에 있는 그러한 때에 우리는 어떤 말씀을 묵상을 해야 될까? 오늘 말씀 노승민 청년이 아주 잘 읽어주셨는데 말씀은 길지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회개하며 기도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복입니다. 예. 회개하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말라기 선지자가 말라기 삼 장에 주님의 임재와 심판 앞에 회개하며 돌아와라. 이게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에 세례 요한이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나한테 물세례 받고 그분께 불세례 받으라. 이게 바로 세례 요한의 메시지입니다. 계시록 삼 장은 사도 요한입니다. 아, 누가복음은 세례 요한이지만 어, 계시록 삼 장은 아, 사도 요한이 우리 안에 있는 신앙의 미지근함을 다 토해내고 어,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이런 미지근한 신앙을 다 토해내고 열심을 내어서 회개하라. 주님의 재림 때에 그러한 자가 승리하리라. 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결국 이 말씀의 내용은 우리가 평소에도 늘 회개하지만 특별히 대림절을 맞이하면서 주님을 우리가 영접하고 맞이하려면은 회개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는 것이 우리들에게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말씀은 회개하며 주님을 경배하는 사람들에게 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말라기, 세례 요한, 그리고 사도 요한, 이 세 명의 선지자, 먼저 돌이켜 회개하며 주님을 경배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보게 되면 나흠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어, 후회와 또한 위로의 개념이 동시에 있습니다. 후회는 이해가 되겠는데 어, 위로는 좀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사전을 찾아봤는데, 이것은 단순히 인간의 반성이라고 하는 뭐 비애, 후회 그런 의미가 아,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어서 어, 완전한 어, 이 회개, 죄에서부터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후회와 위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어렵긴 하지만 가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이 회개는 인간의 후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후회라는 얘기죠. 예. 우리가 이 히브리어, 헬라어 단어는 그 안에 모든 단어와 구절들마다 우리 인간에게만 국한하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의미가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인간의 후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후회이시다. 예, 하나님의 후회이시다. 그래서 이거를 헬라어에서도 찾아봤어요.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만 이 회개라는 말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신약 성경에도 회개라는 말이 훨씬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헬라어에서는 메타노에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돌아오시겠다. 제가 좀 말을 빨리 했나요? 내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돌이켜 우리에게 오시겠다. 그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 그런 생각을 해요. 어, 우리 어, 서로 사과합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렇게 말을 하지만 사과를 안 해요. 왜? 상대방이 먼저 해주기를 바라기 때문에 에, 그때 내가 사과하겠다는 그러한 표현이거든요. 근데 구약에 나와 있는 말씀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부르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먼저 후회하셔요. 그것이 성경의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신약 성경에 이르러서는 하나님이 먼저 후회를 하고 돌이켜서 우리에게 손을 벌렸으니 이제 너희도 회개하고 돌아오라. 내가 너희에게 들어가리라. 자, 우리가 먼저 회개한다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먼저 후회하고 긍휼히 여기사 우리에게 손을 내미셨던 것이 회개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인간의 이야기는 단순히 인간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 역사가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오시기 이전과 예수님이 오신 이후의 역사가 바뀌었듯이 새로운 시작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회개는 단순히 인간의 돌이킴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은총 개념과는 달리 우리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 선지자 말라기는 하나님 앞에 철저한 인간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러니까 철저한 회개를 요구하신다는 말씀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 요한도 그 내용을 담고 있어요. 어, 미지근한 믿음을 어, 입에서 토해내고, 토해낸다는 말이 뭡니까? 이 안에 있으니까 속이 불편하고 막 어찌할 바를 모르잖아요. 약 먹어도 안 됩니다. 물 먹어도 안 됩니다. 그냥 간단한 방법은 토해내면 속이 시원해요. 예, 그거는 한방이나 양방이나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어, 토해내고 어, 그 다음에 회개를 하되 돌이키되 어떻게 하느냐? 열심으로 회개하여 돌이키라. 그러니까 이 사도 요한도 회개를 할 때에 그야말로 철저하게 회개를 해라. 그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그 말씀 내용으로만 보면은 너무 단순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 그리고 사도 요한이 활동했던 시기를 보게 되면은 회개라는 말이 사실은 걸맞지가 않는 그러한 시대였어요. 왜냐? 말라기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기는 파사 제국, 페르시아, 오늘날 이란입니다. 헬라 제국, 어, 어, 뭐 알렉산더가 지배했던 제국이지요. 또한 동시에 오늘날 그리스에 해당하는 그러한 나라입니다. 그들의 지배하에 있었던 암흑기예요. 왜 암흑기냐면은 그들이 지배하면서 신앙, 그리고 믿음, 성전, 율법 완전히 다 망가졌거든요. 그래서 그 시대를 신앙의 암흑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신앙의 암흑기이면서 사람들에게 남아있는 것이 뭐냐면은요, 결국에는 강대국에 대한 분노입니다. 그 강대국에 의해서 침탈받고 있는 히브리 민족들에 대한 어떤 위로가 그들에게는 핵심적인 담론이었어요. 하나님은 없다. 우리의 분노를 어떻게 표출할까? 어? 이 고통을 어떻게 우리가 위로할까? 그게 어, 그들에게는 담론이었습니다. 대신에 한 가지가 빠져 있어요. 하나님이 안 계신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절망, 절망과 절망 속의 암흑, 바로 그러한 시기가 사백 년이 진행되는 그러한 때에 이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성경이기도 하고 예언자 중에 맨 마지막 예언자이기도 했던 말라기 선지자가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어, 이야기를 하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순간에 해야 되는 것은 그 중요한 거, 강대국에 대한 분노, 유대민족에 대한 위로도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 내용을 말라기 선지자가 하고 있다는 얘기죠.
오늘날도 우리가 연관시켜 얘기해 보면 오늘날 불의에 분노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돕는 것 또한 역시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고 그야말로 의로운 일입니다. 우리 형편도 어려운데 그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감동받고 존경할 만한 그러한 일입니다. 그거는 부정할 수가 없지요. 그러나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극한 투쟁만을 하는 것이 결코 옳은 것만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말라기 선지자의 고민이기도 하고 엄밀히 이야기하면 말라기 선지자의 고민이라기보다는 말라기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은 왜 그러한 중대한 문제 앞에서도 먼저 회개를 요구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말라기 선지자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어, 이 그 사도 요한이 활동했던 그러한 시기도 어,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 쓸 때 밧모섬에 유배돼 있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대 전쟁 이후에 이 유대는 완전히 나라를 빼앗기고 이제 그 땅 이름도 가나안 땅이 아니라 블레셋 민족의 땅 팔레스타인으로 바뀌었던 그러한 때거든요. 이제는 이 땅에 소망이 없다, 그러한 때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제국에 대한 분노도 있고 나라를 빼앗긴 이 유다 민족에 대한 어, 또한 크리스찬에 대한 이 연민이 아주 강할 때거든요. 그때 사람 마음은 뭡니까? 이 두 가지를 당면 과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인가? 그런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요한도 뭡니까? 먼저 우리의 믿음이 뜨뜻미짓하게 생활하지 말고 회개하되 그야말로 열심을 내서 회개하라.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 관계가 성립이 될 때에 그때에 구원 역사, 기적의 역사, 그러한 역사가 시작된다고 하는 것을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에게 편지하면서 이 말씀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 중요치 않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 말라기 선지자, 또한 세례 요한, 사도 요한 공통적으로 이야기했던 그러한 내용입니다. 우리의 상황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상황으로 볼 때는 지금 분명 선과 악이 우리 눈앞에 보여요. 이거는 선이고 이거는 악이고 이제는 어느 누구도 어, 그 문제 가지고 이견은 있을 수 있지만은 내용적으로는 선과 악이 보입니다. 그러나 엄밀히 보게 되면 그 상황으로만 의로움일 뿐이지 사실은 역사의 긴 흐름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절대 선도 절대 악도 없습니다. 시간 지나고 나면 그것이 선인 줄 알았는데 아, 그것 때문에 또 다른 악을 만들어냈구나. 그 당시에는 그것이 어처구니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 시간이 흐르고 나니 그때 그것이 우리에게 멍에였구나.
그거를 깨닫는 순간이 오는 때가 분명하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걸 이미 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명의 선지자를 통해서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보신 것은 뭐냐면 먼저 주님에게로 돌아오라는 얘기입니다. 말라기, 사도 요한, 세례 요한, 주님에게로 돌아오라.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 없이 주님을 영접할 수가 없고 경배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진정한 회개가 없다고 한다면은 사두개인 바리새인처럼 주님을 배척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경건했고 그들이 얼마나 의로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형식적으로만 했지 마음으로 하지를 못했고 결국에는 주님을 배척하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앞장을 섰던 인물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유다의 분봉왕 헤롯이 주님을 죽이려고 했고 어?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이 주님을 배척하고 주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이유는 과연 뭘까요? 이런 질문 좀 이상한 질문일까요? 이해가 안 됐지만은 우리가 질문하고 반드시 답을 한번 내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정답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답을 한번 내봐야 되잖아요. 그토록 경건하고 그토록 옳은 일에 열심을 냈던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헤롯 왕은요, 어, 분봉왕이에요. 왕이에요. 정의를 실현해야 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왜 주님을 죽이려고 했을까요? 왜 주님을 죽이려고 했을까요? 어, 그들에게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은 하나님 앞에서 돌이켜 회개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회개가 없으면은요, 모든 것이 다 비정상이 돼버리는 겁니다. 돌이킴이 없이는 어떤 일을 해도 뒤틀려지게끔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얘기를 잠깐 한번 얘기해 보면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일, 이 차 세계대전의 전범국이었던 독일 사죄했죠. 전쟁을 모르고 경험했던 그 후손들까지도 사죄하면서 생활할 때 독일은 유럽과 세계에서 아주 크게 부흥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사죄 반성 없는 반성을 하고 사죄한다고 해도 형식적으로 그리고 인정받지 못하는 사죄만 하고 있고 여전히 순간순간 사죄를 번복하고 있는 어, 그 일본, 일본 국민이 아니라 일본의 국가 권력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한때 크게 번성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제 이천 년대에 이르러서는 쇠퇴 기로에 이르게 되고 말았어요. 국제적으로 막 고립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나라한테 경제를 많이 뺏겼어요. 뺏겼어요.
우리가 이거 눈여겨봐야 됩니다. 회개와 반성이 있는 곳에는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어 번성하지만 그것이 없을 때에는 일시적으로 번성하나 결국에는 쇠퇴의 기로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람데오라는 이야기를 몇 번이나 들었습니다. 코람데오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다고 한다면은 그 누가 의인일 수가 있겠습니까? 저도 죄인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도 의롭게 생활하려고 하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죄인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회개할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왜 회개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 머릿속에서 사라지는 걸까요? 왜 회개하지 않는 걸까요? 여러 종류의 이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나는 의롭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 이유가 있어요. 내 안에서 의로운 것만 자꾸 편집해가지고 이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로운 것도 있지요. 그렇지만 죄를 이야기하면은 의로운 것보다 죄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러나 그 안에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숭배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이 아닐까요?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 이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고 회개하지 않는 이유가 다른 무언가를 내 마음속에 품고 다른 무언가를 내가 숭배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 것이 아닐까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렇습니다. 로마 황제는 그 당시 분봉왕이었던 헤롯의 우상이었습니다. 쿠데타를 일으켰고 로마 황제로부터 분봉왕이라고 하는 칭호를 받습니다. 그것 때문에 유다 민족에 대한 소망도 잊어버렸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완전히 내팽개쳐 버렸습니다. 오늘날 미국의 군사력은 세계 모든 사람들의 우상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일본의 우상이기도 합니다. 우리 한국도 거기에 버금가는 미국에 대한 신뢰가 있습니다. 신뢰를 하는 것이지 우상이 되면 안 되죠. 인간 중심에 하나님 이외에 다른 우상이 있다면은 사람들은 결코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강한 것이 있는데 왜 회개합니까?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한다면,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한 인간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회개할 수밖에 없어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죄인인데, 그런데 내 안에 뭔가가 있어요. 하나님보다 믿는 구석이 있는 거예요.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을 안 하는 거예요. 부정하시나요? 긍정하시나요?
우리 그거를 분명하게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믿음이 약화되고 교회가 침체가 되고 성도가 감소되는 원인도 회개의 부재라고 어, 우리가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믿음이 있는 우리도 내 마음속에 다른 우상이 있다면 우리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회개하고 있는데 뭔가 믿는 구석이 있어요. 내가 더 중요하면 회개하지 않습니다. 물질이 많으면 회개하는 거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를 않아요. 이단에 빠져 있어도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습니다. 다른 뭔가 큰 권력을 쥐고 있으면은 나는 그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것도 있지만 하나님이 두려운 사람은 내려놓고 회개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보다 내 마음과 생각, 목적이 더 우선시된다고 한다면은 그것이 우성의, 우상이 아니라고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성장과 번영. 사실 교회의 우상이 됐습니다. 우상 때문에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린 경우들이 오늘날 교회의 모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 믿는 사람들도 너무나 힘든 시절을 살았기 때문에 내 자녀들만큼은 정말 잘 가리키고 훌륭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자녀들에 대한 성공 신화가 있습니다. 자녀들이 우상이 되는 거죠. 그것 때문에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고 본인이 믿음을 잃어버리니까 자녀들에게 믿음이 들어가는 것 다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은 이제 새로운 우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우상이 뭐냐면 하나님보다도 에이아이라고 하는 인공지능입니다. 이거 앞으로 크게 문제가 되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전부 다 자기 입장 가지고 있는데 모두 다 편견이고 부분적이거든요. 그런데 에이아이는 수많은 데이터를 다 모집을 해서 그래도 그럴싸한 대안을 내놓습니다. 아무리 인간의 머리가 좋아도 에이아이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의 머리와 이 전체 이 인구의 머리가 모아진 그 지식하고 겨룰 수가 있나요? 이제는 사람들이 에이아이 컴퓨터라고 보지 아니하고 우리보다 훨씬 더 뛰어난 존재로 여기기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은 사라지고 그 안에 에이아이가 자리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결국에는 에이아이가 뭔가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지식 정보를 끊임없이 입력하고 그거를 갖다가 커다란 빅데이터로 만들어 놓은 신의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아니고 인간이 만들어 놓은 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에는 우상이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에이아이가 하나인가요? 이 회사도 에이아이, 저 회사도 에이아이, 어? 한국도 에이아이라고 하는 컴퓨터, 다른 미국도 에이아이라는 컴퓨터. 이제 에이아이끼리 싸우는 거예요.
누가 더 큰 빅데이터를 가지고 있느냐, 그것으로 승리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해도 어느 순간이 되면 아, 우리가 이러면 안 되지. 절제하는데 컴퓨터는 절제하지 않습니다. 그냥 전쟁인 거예요. 그러면 끝나는 거죠. 우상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 코람데오를 갖지 않으면은 우리는 순식간에 무너지고 마는 것이죠. 주님 오시는 그날 성탄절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대비하고 기다리는 그 순간까지 우리는 어, 주님을 어떻게 맞이할까? 회개하고 돌이키는 마음을 갖지 않으면은 우리는 주님을 영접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회개하심으로 우리 삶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이 좀 길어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예, 길어지네요. 두 번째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회개하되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기다리며 어, 기도하며 주님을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말라기 삼 장, 또 누가복음 삼 장, 요한계시록 삼 장입니다. 전부 다 삼 장이에요. 삼 장. 이 말씀은 회개하되 기다리고 기대하고 기도하라는 말씀이 동시에 들어 있습니다. 영적인 사람은 기다림이라고 하는 영성이 있습니다. 기다릴 때에 우리는 주님을 대망하고 있고 주님을 대망하고 있기 때문에 인내하고 있고 인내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생각을 하면서 그 문제를 어떻게 감당을 할까 고민합니다. 이게 바로 사람의 품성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건 사람의 품성이 아니고 하나님의 품성이에요. 하나님의 품성은 뭐냐? 그것을 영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사람에게는 기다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다림과 반대가 되는 것이 서두름인데요. 이 서두름은 세속적입니다. 세속적입니다. 거기는 하나님의 품성이 없어요. 거기에는 인간의 품성만 있습니다. 급하니까, 뺏길 것 같으니까 서두르는 겁니다. 기다림에는 하나님의 영성이 있어요. 우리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도 인내라고 하는 이 열매가 있습니다. 뭡니까? 기다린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아홉 가지 열매 중에 서두름이라고 하는 열매는 하나도 없습니다. 세속적인 것이니까. 주님의 오심을 대망하는 사람은 주님이 오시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을 기대하고 기다리고 또 끊임없이 주님을 부르짖으며 오늘을 견디고 이겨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때 지혜를 주시고 역사의 주인공으로 만들어 주시고 있는 것이죠.
성경 말씀, 많은 말씀이 있습니다만 의사 누가는 누가복음을 기록을 했습니다. 주님을 대망하며 기다렸던 사람들의 고백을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동방 박사들, 그들은 이방인처럼 얘기하지만 사실은 이방인 지역에 살고 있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입니다. 고향 땅을 잃어버린 사람들이죠. 별을 따라 다윗의 동네로 옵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며 기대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뿐만이 아니라 이 지파 중에서도 장자 지파가 아니고요, 저 지역적인 지파예요. 시므온 지파, 아셀 지파. 우리 성경에 인물이 별로 있나요? 없습니다. 인물이 없어요. 시므온 지파, 땅 분배할 때에 열심히 안 해가지고 유다 지파 직영 내에 그냥 주저앉은 지파예요. 아무런 힘도 없는 지파였어요. 아셀 지파, 정말 저 지역에 있는 조그만 땅 얻은 그러한 지파예요. 성경에 별로 인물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시므온과 아셀 지파 안나가 그 어려웠던 시기에 주님을 대망하며 주님이 오셨을 때에 가장 기뻐하고 찬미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물로 이 누가복음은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그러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레위 지파 사가랴 엘리사벳, 그야말로 암흑기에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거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목회자 집안이거든요. 그들이 주님의 오심을 대망하며 기쁨으로 찬송할 때에 성령으로 충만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한 믿음이 목회자로부터 모든 교우들에게 넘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소속도 없는 지파, 어느 지파인지도 몰라요. 성경에 주님을 경배했던 목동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소속도 없어요. 도대체 누군지도 몰라요. 근데 목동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들이 누구와 함께 주님을 찬미하고 경배합니까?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함께 주님을 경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다 지파였던 요셉과 마리아, 둘 다 다 유다 지파입니다. 자기 생각을 굽히고 내가 결혼하기 전에 아기를 가진 사람을 아내로 맞이할 수 있을까? 정말 어려워요. 자기 생각을 굽히고, 마리아, 내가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아기를 가졌다? 나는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주의 여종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고 하니 내가 받아들이겠습니다. 자기 생각을 굽히고 주님을 온전히 영접을 할 때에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되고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그 역사를 받아들인 인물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사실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인물들인데 우리가 그냥 지나갈 때가 많아요. 지나갈 때가 많습니다. 이들에게는 어떤 영성이 있는 겁니까? 기다림의 영성이 있는 거죠. 만약에 서두름이라는 것이 그 마음속에 있었다라고 그러면은 아마 이들은 벌써 다른 데로 가 있고 성경에는 기록이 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다림에는 은혜가 있습니다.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고 기다림은 주님을 기다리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항상 대망했던 다윗은 오늘 우리가 말씀으로 시편 팔십 편을 같이 보아야 되는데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얼굴 광채가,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 얻게 하옵소서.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주님의 얼굴 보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해주십시오. 이러한 기도로 버텨왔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대림절, 성탄절까지 사 주간입니다. 대림절을 지키고 주님의 구원 역사에 기쁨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바빠도 주일 성수하시고 아무리 힘들어도 봉헌 빠뜨리지 말고 목장장, 팀장, 회장 또 회원 모든 성도들이 주어진 소명과 사명을 잘 감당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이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 가운데에 오늘 또 회개하고 기도하는 성도의 복을 말씀으로 나누었습니다. 대림절 주님의 은혜를 입은 성도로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